자, 형용사적 용법이야. 뭐라고요?
형용사적
자, 뭐처럼 쓴다? 형용사처럼 쓴다. 형용사는 어떻게 써? 명사 수식과 보어지. 자, 그러면 쉬운 것 같지만 기본편하고 다른 게 있어. 이백팔 페이지 넘겨서. 자, 아니다. 이백팔 페이지가 아니구나. 몇 페이지니?
이백.
이백오 페이지. 형용사적 용법에다가 명사 수식인데 한정적인 용법에다 명사 수식이라고 쓰세요. 조제익 쓰세요. 자, 이백오 페이지 형용사적, 형용사적 용법의 부정사에다가 한정적 용법 옆에다 뭘 쓰라고요? 명사 수식. 자, 그러면서 넘겨. 자, 칠판 봐. I have a chair. 나는 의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의자는 의자인데 무슨 의자? 앉을 의자. 자, 명사 꾸몄죠? 또, 자, 나는 편지가 있는데 무슨 편지? 쓸 편지. 나는 연필이 필요합니다. 무슨 편지? 쓸 연필이지. 됐죠? 그런데 잘 봐. 일단은 형용사가 명사를 꾸밀 때 한 단어면 어디서 꾸며져? 앞에서. 두 단어 이상이면 뒤에서. 한 단어면 어디서? 앞에서. 두 단어 이상이면 뒤에서. 칠판 보라겠어요. 지금 한 번만 하면 영상 꺼놓고 내가 두드려 팰 거예요. 삼월의 첫날이야. 나하고 첫 번째 만남이고 되게 중요한 날이야. 그죠? 어, 공부를 하고 싶으면 내가 시키는 대로 잘하세요. 자, 근데 차이가 동사에다 to가 붙어서 다 뭘 꾸며서 지금 명사를 꾸몄지? 차이가 뭐야? 하나는 전치사가 붙어있고 하나는 전치사가 안 붙어있지? 이게 여러분의 시험이야. 하나는 전치사가 붙어있고 하나는 안 붙어있어요. 그죠? 뭐냐면, 그러면 전치사가 붙어있는 건 자동사고 전치사가 안 붙어있는 건 무슨 동사다? 타동사야. 그러면 자동사인지 타동사인지를 구별하는 게 시험이야. 알겠지? 형용사는 그래. 형용사는 이게 맞는 용법이냐 아니냐는 어떻게 구별하면 되냐면 요 녀석을 뒤로 돌려보면 돼. 자, 나는 앉아있다. 자, 앉아있어. 어디에 앉아있다? 의자에 앉아있다가 돼. 만약 on이 빠져있으면 의자를 앉다. 말이 돼요? 안 돼요? 안 되지. 그래서 on이 꼭 필요한 거야. 자, 봐. 이걸 뒤로 돌려봤어. 맞는지는 편지를 쓰다야. 말이 돼요? 안 돼요? 되지요. 근데 이것도 돌려봤어. 연필을 쓰다. 말이 돼요? 안 돼? 안 되죠? 연필로 쓰다가 되지. 그럼 뭐가 필요하다? with가 필요한 거야. 따라 형용사는 명사를 꾸며준다. 자, 명사를 꾸며주는데 자동사는 뒤에 뭐가 필요하다? 전치사가 필요하고 타동사는 필요하다? 안 필요하다? 안 필요하다. 이 이유는 어떻게 구별한다? 뒤로 넣어보면 된다. 알겠죠? 음, 자, 그래서 연필 들고 I need a book to read. I need a book에서 끊으세요. To read. 뒤에서 꾸며주죠? 읽을 뭡니까? 책이죠. Give me something. 뭔가를 주세요. 자, 뭔가는 뭔가는 무슨 뭔가야? 먹을 뭔가. To eat이 명사를 꾸몄어요.
자, 됐지? 그러면서 포인트로 오니까 자, a house가 있죠? 봤니? 참고에? 참고, 중간에 참고, 하우스를 동, 동그라미. House는 house인데 무슨 house야? To live, 살 house죠? 음. 자, 근데 하우스를 뒤로 해보니까 어떻게? 집을 살다 말이 돼요, 안 돼요? 안 되지. 그래서 뭐가 필요하다? In이 필요하다. To live in. 이해되셨어? 거기다 따라서 별표 꽝 쳐놔. 자, 그 다음에 be to 용법 옆에다가 어, 보어라고 써놓으세요. 자, 여기 봐. 자, 두 가지야. 비동사 다음에는 뭐가 나와요? 보어가 나와. 이해되지? 근데 보어로 품사를 명사를 쓸 수 있고 형용사를 쓸 수 있어. 명사도 되고 뭣도 된다? 형용사도 된다. 그죠? 명사도 되고 형용사도 되는데 명사는 언제 명사다? 주어랑 같으면 명사라겠지? 자, 형용사는 주어랑 같다 다르다? 다르다 그랬어요. 그치? 그럼 to부정사도 마찬가지야. 여기다가도 to부정사가 들어갈 수도 있을 것이고 여기도 to부정사가 들어갈 수 있겠죠? 왜? 명사도 되고 뭣도 되니까? 형용사가 되니까. 그럼 어떻게 구별할까? 여기 똑같이 비동사 다음에 to가 나왔고 이것도 비동사 다음에 to가 나왔지? 어떻게 구별할까? 음, 자, 방법이 있어요. 명사는 아까 해석이 뭐라 했어? 뭐뭐하는 것. 그렇게 해석이 되면 명사야. 자, 첫 번째 문제 봐. His job. 그의 직업은 to sell a car. 차를 파는 것이다. 이렇게 것이다 그러면 뭐야? 명사야. 알겠죠? 근데 그는 차를 팔 예정이다 그랬어요. 예정이다. 이러면 형용사야. 이해되니? 물론 예정, 의무, 가능, 운명, 의도 여기 있는데 다 하지 말고요. 음. 다시 비동사 다음에 to부정사가 나왔을 때 뭐뭐하는 것으로 해석이 되면 명사. 그래서 my hobby, 내 취미는 is to collect stamps, 우표를 수집하는 것이다. 그러면 뭐다? 명사. 알겠어요? 음, 오케이. 거기까지 정리하세요.